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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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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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너무 쪽팔리지?
와.
너무 쪽팔리지?
야, 되게 소소한 거에 행복을 찾고 있어, 경원이, 그지?
너무 쪽팔리지?
저 다이나 이거 해주고 되게 놀라운 거 봤는데.
어, 대단해. 와.
야, 우리 경원이는 스트레스 안 받을 것 같아. <laughs>
어, 부럽다.
아니, 귀엽지?
별 그리기 완전.
즐겁게 그냥 살 것 같아.
귀엽지?
어, 뭐야 이거. 어, 귀엽다.
귀엽지?
응.
자, 우리 문제 풀러 가도 될까요, 이제? 자, 시간이 없어. 빨리 진도.
제 행복을 지금 무너뜨리고 계신 거 맞습니까?
너는 나의 수업을 무너뜨리려고 그래. <laughs> 자, <laughs> 복소수 G가 보기와 같이 주어질 때 G바가 마이너스 G와 같다를 만족시키는 복소수를 골라보세요라고 되어 있는 거잖아. 즉, G를 얘들아 A 더하기 비아이, 에이비를 무슨 조건? 실수라고 가정을 해보자. 오케이?
네.
그러면 G바는 뭐가 되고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는 거고, 그래 안 그래?
그렇죠.
마이너스 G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 더하기 비아이가 되는 거 아닌가? 빼기 I구나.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얘가 같다라는 얘기는 얘가 같아야 되잖아.
맞아요.
그럼 빼기 B 빼기 B는 B가 어떤 값을 가지든 상관없이 성립하는 거고, A와 빼기 A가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야 되잖아. 복소수 상등으로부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네.
그럼 A는 무슨 수이면 되는 거야?
영.
영이면 되는 거야. 그지? A가 영인 거야. 그럼 복소수 C는 무슨 수여야 될까요?
순허수.
그렇게 결론 내리면 안 되는 거야. 왜? 왜?
B가 영일 때도 있으니까
아, B가 영.
B가 A가 영이면 B가 영이 아니면 순허수.
아니, 근데 그래도 맞는데?
순허수. 아, B가 영이면 실수.
B가 영이면 영도 되는 거잖아.
음, 실수. 네.
실수요.
영은 무슨 수야?
실수.
실수요.
어, 실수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
순허수 아니면 영.
알겠죠? 어, 여기서 조심해야 돼.
네.
그럼 자, 답은 기역 돼, 안 돼?
돼요.
돼요. 니은 안 되지?
네.
디귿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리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미음?
돼요.
돼요. 만약에 보기에 영이 있었다면 영도 돼요.
맞아요.
이해가?
네.
네.
어. 정리해봐. <laughs> 뭔 생각하고 있어 너? 계속 이러고 있어.
오, 이해를 해보는가.
머릿속으로 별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약간
그치?
<laughs> 머릿속으로 별.
정리, 이해를 하는 과정.
그래, 빨리 정리 좀 해봐. 이해하는 과정. 정리 다 한 사람은 육십이 페이지에 대표형 일 번 빨리 풀어보자. 자기 힘으로.
유제 일 번이요?
대표는 일 번. 육십이 페이지.
음.
계산 다 했어? 다 풀었어? 규현이? 답 다 나와? 세 개 다? 정원이는?
아직이요.
준영이 다 풀었어? 일, 이, 삼 번 다 계산되니?
네.
태호?
네.
아, 저도 다 나왔어요.
다 했어?
네.
오케이. 자, 그럼 대표형 이름 가보자. 오케이?
네.
이건 쌤이랑 같이 풀게. 일 번. 복소수 일 빼기 이 아이 곱하기 x 빼기 i. 이 곱한 놈이 무슨 수가 된다고? 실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값을 구해보세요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다, 그죠? 그럼 전개해봐.
네.
일 곱하기 x가 실수지. 빼기 이 아이 곱하기 빼기 i도 실수되는 거 맞니?
네.
그럼 실수분은 x 빼기 이가 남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
보죠? 보이죠? 일 곱하기 빼기 i는 빼기 일이 될 거고, 빼기 이 아이 곱하기 x는 빼기 이엑스가 되니까 이렇게 되나?
네. 네.
여기까지 돼요. 얘가 무슨 수가 되니까? 실수가 된다는 얘기니까 허수 부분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는 게 보여 안 보여?
보여요.
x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습니까?
네.
오케이? 어, 그래서 뭐 어려운 거 아니야. 충분히 납득할 수 있어요. 이 번 x의 제곱 그 다음에 삼 플러스 i 곱하기 x 더하기 이 플러스 이아이. 얘가 또 마찬가지로 실수 부분이 영인 실수 부분이 영을 만족하는 무슨 수다? 허수다라고 했어. 실수 부분이 영인 허수란 얘기 뭐예요, 여러분? 순? 허수란 얘기 아닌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되죠? 얘도 마찬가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찢어야 돼, 안 찢어야 돼?
찢어야
찢으면 되잖아. x의 제곱 실수죠? 또 삼 엑스 실수죠? 플러스 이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네.
보일 거고요. 허수 부분은요? i 곱하기 x인가요?
네.
x 플러스 이아이 이렇게 돼야 안 돼. 얘가 순허수란 얘기잖아, 그지?
네.
얘가 순허수가 되려면 얘가 뭐가 되면서 영이 되면서 얘가 뭐가 아니어야 된다고? 반드시 영이 아니어야 돼. 그러니까 실수 부분만 영이라고 해서 순허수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답이 틀려버려. 왜? 얘가 영이 만족하는 경우 두 개 있는 거 보여 안 보여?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 되는 거 보이니?
네.
마이너스 일은 누구도 영으로 만들어버려? 허수 부분도 영을 만들어버리잖아. 맞아 안 맞아?
네.
이해되고 있나요? 이거 바로 금 보이죠?
네.
따라서 x는 뭐만? 마이너스 일만 답이 되는 거야.
음.
마이너스 일은 누구를 영으로 만들기 때문에 허수 부분도 영을 만드니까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이해되죠? 정리 좀 해봐. 이번에 별표 쳐놓고. 얘 가는 둥둥둥 마는 둥둥둥 둥두루둥둥둥.
네.
서연조교가 오늘 내일까지 다음 주 바뀌까지.
대표형 삼 하면 돼요?
응?
대표형 삼 하면 돼요?
아니, 선생님한테 체크할 거야.
아,
다 적었시오? 자, 여기 봐.
네.
대표 삼 번에 일 번부터 가보자. 일 더하기 i 더하기 i의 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 더하기 빠빠라빠빠빠 해서 i의 이십 제곱까지 합을 계산하십시오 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요.
네, 네.
보통 여기 이십 제곱 대신에 뭐 이천이십삼 제곱까지 합을 구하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더 많아. 아, 이건 솔직히 이십 제곱까지 노가다 뛰어도 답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근데 이천이십삼이 되면 노가다 뛰면 미친놈이지.
나와요.
어. <laughs> 맞아, 안 맞아?
저거 풀다, 저거 풀다가 한 시간 지나.
아니, 이거 한 시간도 안 걸려, 솔직히.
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걸리겠네. <laughs> 그치?
너무 시간 낭비인데요?
어, 그니까. 규칙을 발견해야지. 잘 봐. 우리는 일 플러스 i 플러스 i 제곱 플러스 i 세제곱 네 개, 세, 네 개 하면 얼마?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 보여?
네.
네.
왜? i 세제곱과 누가 사라지지? i가 사라지나요?
음.
맞아, 안 맞아?
네.
i 제곱과 일도 사라지나요? 이렇게?
네.
네.
어. 그럼 뒤에 요 네 개도 어떻게 될까요?
사라져요.
사라져요.
사라지겠죠. 네 개의 합은 항상 얼마? 영이 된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
네.
그럼 전체는 몇 개일까요? 이십일 대.
전체 다섯 개요.
다섯 개요.
아니, 아니.
에?
항이 몇 개?
아,
하나, 둘,
스물한 개야, 스물한 개. 이십으로 끝났다고 해서 이십 개라고 하면 안 되지. 왜? 일부터 시작했잖아.
네.
i의 일 제곱, 그 앞에 일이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니까 스물한 개야. 그럼 스물한 개는 사로 남은 나머지가 얼마야?
하나요.
하나 남으니까 마지막 얘가 남아요, 안 남아요?
남아요.
남아요.
남게 되는 거지. 이해가죠?
네.
네.
오케이. 그럼 결국 저놈은 i의 몇 제곱?
이십 제곱.
이십 제곱이 되는 거고, i의 십 제곱은 i의 네 제곱과 같은 거고 얼마?
일.
일이 되겠네요.
음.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가요.
이천이십삼이 돼도 계산할 수 있겠지?
넵.
오케이. 경원 이해가?
네.
오케이. 그 다음 이 번 가볼까요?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 전체 몇 제곱? 오십 제곱을 묻고 있어. 선생님이 아까 정리해줬던 거 기억나?
네.
루트 이 더하기 일 플러스 i를 제곱하면 얼마라고? i라고 했잖아.
네.
이게 좀 머릿속에 있어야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풀이가 보이는 거지.
음.
고래 안 고래?
그래요.
그럼 이 식은 어떻게 바꾸느냐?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 전체 제곱에 몇 제곱?
이십오 제곱.
어, 이십오 제곱을 바꿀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요놈하고 얼마이기 때문에?
음.
i잖아, i. 맞아, 안 맞아?
네.
이분의 이아이니까 제곱되면 맞아, 안 맞아? 그럼 i 이십오 제곱을 계산하라는 얘기야.
네, 맞아요.
그럼 얘는 i와 같죠?
네.
이십오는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니까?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 우후.
아하.
삼 번 일 빼기 i분의 일 플러스 i 전체의 몇 제곱? 백 제곱을 계산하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머릿속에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일 빼기 i분의 일 플러스 i는 뭐가 되고?
아이요.
i가 되고 일 플러스 i분의 일 빼기 i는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i가 된다는 사실이 머릿속에 좀 있으면 좋겠지.
네.
그럼 얘는 제곱을 계산할 필요가 없이 그냥 i의 백 제곱이 되는 거 맞니?
네.
이 자체가 뭐야? 그냥 i니까. 맞아 안 맞아?
음.
음. i의 백 제곱은 얼마? 일이 됩니다. 이해됩니까 여러분?
네.
어. 유제 사 번은 어떻게 풀어야 할지 고민해봐.
보여요? 안 보여요? 규칙이? 자,
네.
다섯.
일 플러스 i는 그대로 두고요. 삼 아이 제곱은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삼이 되잖아요. 사 아이 제곱은요? 마이너스 사 아이가 되는 거 보여?
네.
그럼 일하고 빼기 삼이라는 건 삼에다가 부호가 빼기 삼으로 바뀐 거지.
네.
그럼 이 새끼 합은 항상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아하.
얘와 얘도 뭐가 돼, 항상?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치?
네.
네.
여기까지 이해가?
네.
그럼 우리는 오 아이의 네 제곱에 육 아이 오 제곱에 칠 아이 육 제곱에 팔 아이의 칠 제곱도 얘하고 얘가 이만큼 차이가 나니 뭐가 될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네.
얘하고 얘도 이만큼 차이가 나니 숫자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총 몇 개가 있어요?
다섯 개.
다섯 개.
수, 어, 스물한 개 아니에요?
아, 네.
그쵸.
그럼 여전히 전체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몇 쌍?
다섯.
다섯.
다섯 쌍이 있는 거고, 마지막 이십일, i의 이십 제곱은 홀로 남아, 안 남아?
네.
남아요.
남아요.
남게 되는 거야. i의 이십 제곱은 얼마?
I, 아, 일, 네.
일인 거잖아요. 그럼 이십일이 돼, 안 돼?
돼요.
되는 거고. 얘는 빼기 십인가?
네.
빼기 십하고 이십일 계산하면 십일 빼기 십 아이라고 계산이 되는 거지.
십일. 십 I.
아하.
이해됩니까?
네.
네.
정리해요. 그러해요. 넘겨요. 요 복소수의 상등은 할만하니까 너희끼리 해봐.
상등요?
어, 복소 대표형 사는.